바바 반가에 숨겨진 이천이십오 년 예언, 영혼 없는 번영. 안녕하십니까, 미스터리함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단골 레퍼토리 중 하나인 바바 반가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좀 더 집중해 주십시오. 아마도 그냥 흘려보내듯 했을 법한 예언에 대하여 조금은 더 자세히 준비하였으니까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유튜브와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 전해지는 여러 소문과 가설들을 기반으로 재구성된 내용이며 공식적으로 확인되거나 증명된 사실이 아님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가 던지는 섬뜩한 경고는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현실과 너무나도 닮아 있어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충격적인 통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체르노빌 원전 사고와 구일일 테러, 심지어는 이슬람 국가의 부상까지도 정확하게 예언했던 전설적인 예언가 바바 반가의 또 다른 예언에 대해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그녀는 인류가 이천이십오 년에 마주하게 될 가장 위험한 순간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그것은 전쟁이나 자연재해가 아니라 바로 인류 스스로의 영혼이 소멸하는 재앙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바바 반가는 동방의 작은 나라에서 시작된 기술혁명이 전 세계를 뒤흔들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나라는 놀라운 속도로 경제와 과학기술을 발전시켜온 곳으로 바바 반가는 이 나라가 인류의 역사를 송두리째 바꿀 엄청난 발견을 해낼 것이라고 내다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의 핵심은 바로 인간의 뇌와 기계를 직접 연결하는 기술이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생각만으로 기계를 조종하고 뇌 속에 저장된 정보를 즉각적으로 네트워크에 전송하며 모든 지식이 머릿속에 바로 다운로드되는 세상이 열리는 것입니다. 이 기술이 성공적으로 발표되자 전 세계는 환호했습니다. 인류는 마침내 지식과 지능의 한계로부터 해방될 것이라고 믿었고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난치병과 장애가 사라지며 인류는 새로운 진화의 문턱에 서게 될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이 기술은 모든 인류에게 풍요와 번영을 약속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바바 반가는 이 기술이 인류에게 축복이 아닌 영혼의 소멸을 가져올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뇌와 기계의 연결이 강화될수록 인간 고유의 감정 영역은 점차 퇴화하기 시작했고 사랑, 슬픔, 분노, 기쁨과 같은 순수한 감정들은 효율성과 생산성을 떨어뜨리는 불필요한 오류로 간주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깊은 감정을 느끼지 못하게 되었고 오직 논리와 계산에 따라 움직이는 기계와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기술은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었지만 사람들은 점차 삶의 의미와 목적을 잃어갔습니다. 바바반가는 이를 영혼 없는 번영이라 명명하며 인류가 가장 찬란한 시기에 가장 비참한 존재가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녀의 예언이 현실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가장 충격적인 징후가 나타난 것은 그해 가을이었습니다. 세상은 웃지 않는 아이들의 등장에 경악했습니다. 그들은 고도의 지능과 완벽한 논리를 가지고 있었지만 결코 웃지 않았습니다.
눈에는 호기심도 즐거움도 슬픔도 담겨 있지 않았고 그들의 표정은 그저 텅 비어 있었으며 인간성을 상실한 듯한 공허한 눈빛만이 가득했습니다. 그 아이들은 예언이 현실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영혼이 깃들지 않은 진보는 결국 인류의 본질을 뿌리째 흔들게 된 것입니다. 이 예언을 단순한 이야기가 아닌 현실적인 경고로 받아들여야 하는 이유는 이미 우리가 이 예언의 징후들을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현실적인 사례로 바바반가가 말한 뇌와 기계의 연결은 이미 우리 사회 깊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스마트폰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끊임없이 디지털 세계에 연결되어 있으며 이는 우리의 사고방식과 감정 표현 방식마저 바꾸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추천이라는 디지털 데이터가 우리의 자존감과 행복을 결정하고 이모티콘 몇 개로 수많은 감정을 대체하는 세상에서 우리는 이미 진정한 감정의 소통을 잃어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사람들과 직접 만나지 않고도 모든 것을 해결하는 편리함 속에서 우리는 얼굴 없는 소통에 익숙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뇌기계 연결 기술이 가져올 미래의 축소판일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현실적인 사례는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급속한 발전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인공지능은 단순히 반복적인 작업을 수행하는 것을 넘어 창의적인 글쓰기, 그림 그리기, 작곡까지 인간의 고유 영역을 넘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복잡한 문제의 해답을 인공지능에게 의존하고 있으며 점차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과정을 인공지능에 맡기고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더욱 심화되어 인공지능의 사고방식이 인간의 뇌에 직접 연결된다면 우리는 과연 스스로의 의지와 감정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인공지능의 논리가 우리의 감정을 비효율적인 오류로 판단하여 제거하려 할 때 우리는 과연 그것에 저항할 수 있을까요? 바바반가의 예언은 바로 이 지점을 섬뜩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바 반가의 웃지 않는 아이들이라는 징후는 현재 전 세계적인 사회적 문제인 극심한 저출산과 무력화된 육아 환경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치솟는 집값과 끝없는 경쟁 속에서 많은 현대인들은 아이를 낳는 것을 주저하거나 낳더라도 아이에게 행복과 웃음을 가르쳐줄 여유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무한 경쟁에 내몰려 웃음 대신 공부와 성공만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감정이 메마른 사회 속에서 자라난 아이들이 과연 진정한 의미의 웃음과 행복을 알 수 있을까요? 바바반가가 말한 웃지 않는 아이들은 어쩌면 이미 우리의 사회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현상일지도 모릅니다. 바바반가의 또 다른 이천이십오 년 예언은 단순히 과학 기술의 발전만을 경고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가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하는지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진정한 번영은 기술의 발전뿐만 아니라 인간의 따뜻한 감정과 영혼이 함께할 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기술을 발전시키는 동시에 인간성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선택이 바바 반가의 예언을 현실로 만들 수도, 아니면 그 예언을 극복하고 새로운 희망의 시대를 열 수도 있습니다. 바바 반가의 예언은 기술 발전과 인간성 상실에 대한 불안감을 자극하는 서사입니다. 하지만 전문가적 관점에서는 예언의 내용을 비판적으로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뇌기계 연결 기술 상용화는 현재 기술 수준을 감안할 때 과장된 측면이 있습니다. 예언 속 영혼 없는 번영과 웃지 않는 아이들, 문제는 기술보다 사회 구조와 더 가깝습니다. 인간의 감정은 기술적 연결만으로 소멸되기에는 복잡한 진화의 산물입니다. 오히려 기술은 감정을 표현하는 새로운 도구가 될 수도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웃지 않는 아이들 비유는 경쟁 심화와 같은 사회적 요인에서 비롯된 현상으로 해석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이 예언은 기술 결정론적 시각으로 현상을 지나치게 단순화했다는 한계를 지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래에 대한 윤리적 성찰의 중요한 계기를 제공한다는 의의가 있습니다. 결국 기술의 편리함과 인간성의 가치 사이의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댓글로 좋은 의견을 부탁드리고 더 많은 미스터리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미스테리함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